우리는 우리의 남는 시간, 남는 열정, 내가 가고 싶은 데 다 가고 여행 다니고 놀러 갈 거 다 가고 그러고 돈 남으면 그런 남는 돈으로 하나님을 섬기지 않습니까? 그러면 그것은 어쩌면요, 우리를 위해서 가장 소중한 것, 가장 소중한 아들을 희생하셨던 하나님을 거짓 취급하는 것이 될 수 있습니다. 물론 빈병이라도 배품이라도 모아서 주의 일에 쓰려고 하는 마음은 아름다운 마음이죠. 그러나 혹시 그런 마음 가운데는 정작 내 것을 아깝게 여기는 마음은 없었는지 돌아봐야 한다는 거예요. 우리 하나님은요, 부스러기가 아닌 내가 가진 소중한 것으로 주님을 섬기는 자를 기다리십니다. 그리고 여러분이 그렇게 섬기는가를 보세요. 그래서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은 여러분의 삶에도 오병이어 같은 기적을 나타내 주시는 것입니다.